안녕하세요. 건강한 부자입니다. 가정에서 요리할 때 쓰는 주방용품인 스테인리스, 코팅 프라이팬, 알루미늄 냄비, 도마, 간편해서 자주 쓰는 일회용품 등 그동안 어떻게 사용하셨나요? 혹시 잘못 사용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이번 영상은 꼭 보셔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항상 사용하고 있는 반찬통이나 주방기구를 잘못 사용하면 뇌졸중이나 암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스테인리스 제품입니다. 냄비나 텀블러 등을 처음 구입해서 손으로 만지면 뭔가 까맣게 묻어나온 적 있지 않으셨나요? 이것이 바로 스테인리스 제품에 사용되는 연마제입니다. 연마제는 스테인리스를 깎거나 광택을 내기 위해 사용하는 물질인데요. 안타깝게도 이 물질이 암을 유발하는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연마제의 주성분은 탄화규소입니다. 국제암연구소에 의하면 이 탄화규소는 이에이 등급 발암물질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물이나 세제로도 쉽게 제거되지 않고 흡입 시 폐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연마제를 제거할 수 있을까요? 암을 유발하게 만드는 연마제를 깨끗하게 제거하려면 베이킹소다와 식용유가 필요합니다. 식용유는 탄화규소와 같은 소수성 물질이라 연마제가 식용유에 쉽게 달라붙는데요. 행주나 키친타월에 식용유를 묻혀 스테인리스 표면을 꼼꼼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특히 베이킹소다를 이용하시면 연마제를 더 깨끗하게 세척하실 수 있습니다. 물과 베이킹소다를 반반씩 섞어서 표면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만약 집에 베이킹소다가 없으면 식초물을 끓여 스테인리스 제품을 담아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코팅 프라이팬입니다. 코팅 프라이팬은 음식이 잘 눌어붙지 않아 자주 쓰는 주방용품인데요. 하지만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을 무심코 사용했다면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은 당장 쓰레기통에 버리셔야 합니다. 알루미늄 등 금속 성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알루미늄은 몸에 흡수가 적게 되는 편이지만 장기간 쌓이면 뇌 건강, 신장 건강에 아주 해롭습니다. 에너지 순환과 신진대사 소화 과정을 방해하게 되면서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파괴하기도 합니다. 식약처에서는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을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고 강력하게 권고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코팅 프라이팬을 어떻게 사용해야 안전할까요? 새로 구입한 코팅 프라이팬을 대충 씻어서 쓰면 프라이팬에서 나오는 먼지나 금속 물질이 그대로 몸속으로 흡수됩니다. 그래서 프라이팬 사용 전에 물과 식초를 일 대 일 비율로 넣고 십 분 정도 끓인 후 깨끗이 씻어내셔야 합니다. 세척한 팬은 뜨겁게 달궈서 식용유를 발라가면서 기름 코팅을 삼 회에서 사 회 반복해주세요. 기름 코팅으로 프라이팬을 길들여주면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금속 수세미로 프라이팬을 강하게 문질러 닦는 것도 위험합니다. 코팅이 쉽게 벗겨지고 흠집이 나기 때문인데요.
프라이팬 흠집 사이로 이물질이 쉽게 들어갈 수 있어 세척하실 때는 부드러운 스펀지로 문질러주세요. 세 번째, 양은 냄비입니다. 가정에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식당에서 많이 사용하는 양은 냄비입니다. 양은 냄비는 가볍고 전도율이 높아서 빨리 끓기 때문에 음식의 본연의 맛을 잘 살려주어 식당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릇인데요. 양은 냄비의 주원료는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자체가 우리 인체에는 무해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양은 냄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알루미늄이 녹아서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진 바 있기 때문입니다. 중금속이 몸속에 계속 쌓이면 뇌 신경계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빈혈, 어지럼증, 구토 등을 가진 사람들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 치매하고도 무관하지 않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금속을 피하고 건강을 유지하려면 가정에서 조리할 때 건강하게 준비된 스테인리스를 사용하시기를 적극 권장합니다. 네 번째, 뚝배기입니다. 우리는 가정에서 자주 뚝배기에 보통 찌개를 보글보글 따끈하게 맛있게 끓여 먹는데요. 뚝배기는 깨지고 금이 잘 가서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뚝배기가 다 흙으로 만든 제품이다 보니 친환경적일 것이라 생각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알고 나면 그렇지 않습니다. 뚝배기에 금이 가거나 깨졌을 때는 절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뚝배기를 만들 때 유약을 발라 구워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유약 성분 안에는 많은 중금속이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이 가거나 또는 벗겨졌을 경우에는 이 부분을 통해 중금속이 유출될 수 있습니다. 또한 뚝배기는 자연 소재 흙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국물이나 양념이 잘 흡수하기 때문에 더 잘 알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특별히 한 실험에서는 빈 뚝배기에 물만 넣고 끓였는데도 세제 거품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보여주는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 금이 가거나 깨진 뚝배기가 있다면 미련 없이 과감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이처럼 뚝배기를 사용하실 때 관리를 특별히 잘 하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물에 충분히 담가 놓았다가 설거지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제를 사용하실 때 중성세제를 사용하기보다는 베이킹소다 같은 천연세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나무 조리기구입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주방용품을 친환경 나무 제품으로 바꾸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나 한국생활환경연구에 따르면 전국 대형 유통업체에서 나무 조리기구를 수거해보니 인체에 유해한 성분이 오히려 몇 배로 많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나무 국자에서 납을 비롯한 중금속이 검출되었을 뿐만 아니라 일 급 발암물질인 육각크롬은 절반 이상의 나무 조리기구에서 검출되었습니다. 나무 조리기구를 어떻게 깨끗하게 사용하면 건강에 좋을까요?
나무 주걱이나 나무 국자는 보통 양념이 배어 들어가 설거지를 해도 잘 세척되지 않습니다. 이는 세균이 훨씬 빠르게 번식한다는 특징이 있다는 것인데요. 색이 변하거나 갈라진 나무 조리기구는 당장 버리고 반드시 새 것으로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플라스틱 도마입니다. 도마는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도구 중 하나인데요. 요리할 때 주방에서 도마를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칼질하는 도중 흠집이 생길 가능성 높습니다. 이러한 흠집은 세균이 빠르게 번식되어 위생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도마를 세척하면 세균을 어느 정도는 제거할 수 있지만 박테리아가 번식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다면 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젖은 도마에는 위장 감염을 유발하는 박테리아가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도마를 사용할 때는 항상 깨끗하게 세척하고 흠집이 생기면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플라스틱 도마는 칼질로 인해 잘려나오는 미세한 플라스틱이 몸에 흡수될 수 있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나무 도마를 청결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겠지만 항균 실리콘 도마가 더 위생적이라는 사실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도마를 좀 더 청결하게 사용하려면 채소, 과일, 육류, 생선 등 용도를 구분하여 사용하면 청결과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플라스틱 용기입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전자레인지에 넣어 돌려 먹은 적 있으신가요? 코로나 이후로 배달음식을 많이 시켜 먹는 추세라 배달음식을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플라스틱에 대해 잘 모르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암에 걸릴 수 있는 플라스틱 재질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플라스틱 용기를 보시면 화면과 같이 플라스틱 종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는 플라스틱 용기 종류는 이 번과 오 번입니다. 반면에 삼 번, 육 번, 칠 번 플라스틱을 사용하시면 발암물질이 나와 환경호르몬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는 플라스틱 용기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용기에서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표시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같은 재질이어도 용기에 따라 내열성과 내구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여부를 재질만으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남은 배달 음식을 전자레인지에 돌릴 때도 플라스틱 용기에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표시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비닐랩입니다. 무심코 랩을 씌운 음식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건 어떨까요? 플라스틱 재질 중 하나인 비닐랩에는 환경호르몬이 들어가 있는데요. 비닐이 열에 가열되면 환경호르몬이 방출되고 음식에 들어가는데요.
몸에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닐랩에 있는 디에이치피 환경호르몬은 뇌졸중이나 생식기능 장애 등을 유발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랩에 사용되는 폴리비닐 성분은 평소에는 안정적이지만 열을 가하면 환경호르몬 외에도 독성가스나 발암물질인 다이옥신을 방출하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조리는 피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비닐 재질은 백 도 이상으로 가열하거나 고온의 음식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그렇다면 편의점 도시락 같은 재질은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괜찮을까요? 다행히도 편의점 도시락에 사용되는 용기의 주원료는 폴리프로필렌인데요. 폴리프로필렌은 플라스틱 중에서 무게가 가볍고 열에 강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조리해도 변형되거나 환경호르몬이 배출되지 않으니 안심하고 돌려 드셔도 됩니다. 오늘 건강정보 내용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여러분께서도 올바른 건강정보를 통해 건강을 챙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건강했으면 하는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럼 모두 건강한 부자 되세요.